이천이십오 K-브랜드 글로우 위크, K-브랜드 글로우 Factory를 소개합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주관하는 이천이십오 K-브랜드 글로우 위크는 K-수출 전략 품목을 통해 발굴된 K-소비재 분야 중소벤처기업의 우수성을 알리고 글로벌 진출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된 행사입니다. 본 행사는 서울 성수동에서 십이월 십팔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십일 일간 진행되었으며, 제품 전시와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수출 유망 K-소비재의 경쟁력을 선보였습니다. 이온 인터내셔널의 리얼EMS 핸드 마사지기는 라이프 분야 수출 유망 K-소비재 제품으로 선정되어 본 행사에 참여하였습니다. 이온 인터내셔널은 자체 브랜드 리얼이엠에스를 통해 근육 자극과 회복을 돕는 다양한 웰니스 제품을 개발, 제조하고 있으며 피트니스, 재활, 일상 케어 등 전문 영역부터 가정용 라이프스타일 시장까지 폭넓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리얼EMS 핸드 마사지기는 저주파 자극을 활용해 손부터 팔꿈치까지 일상적인 케어를 제공하는 스마트 웰니스 디바이스입니다. 다양한 강도와 모드 설정을 통해 사용자에게 맞는 맞춤형 마사지가 가능하며, 혈류 개선과 근육 자극을 통해 손의 피로 회복과 컨디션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가볍고 간편한 디자인으로 집, 사무실, 이동 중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스마트폰 사용, 키보드 작업, 육아, 스포츠 활동 등 손을 많이 사용하는 일상 속에서 부담 없이 활용할 수 있는 웰니스 솔루션입니다. 리얼EMS 핸드 마사지기는 예방과 회복을 동시에 고려한 일상 속 스마트 웰니스 케어를 제안합니다. 제품에 대한 구매 및 상담은 전화 일팔구구 오구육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